해양 자원에 반드시 필요한 해양 플랜트. 고도의 기술로 해양 플랜트를 생산 중인 기업이 있다. 해양 기술로 바다 위를 평정 중인 강소기업 삼강 엠앤티를 만나봅니다. 풍부한 에너지 자원의 보고인 바다. 이미 오래전부터 해양 자원에 세계의 관심이 쏠리며 자원을 효율적으로 생산하는 해양 설비의 중요성도 점점 커지고 있다. 그중 바다 위에서 원유를 생산하고 저장해뒀다가 이송까지 책임지는 대형 해양 플랜트를 빼놓을 수 없는데, 이런 대형 설비에 들어가는 하부 구조물들은 종류도 많고 기술도 까다롭다. 삼강 엠앤티가 바로 그런 해양 설비를 제작하는 기업이다. 석유나 가스를 이송시킬 산업용 파이프를 만드는가 하면 그대로 갖다가 조립하기만 하면 대형 선박이 완성되는 블록을 만들기도 하는데, 해양 플랜트 업계의 만능 재주꾼 삼강 엠앤티를 만나본다. 경남 고성의 남해안. 드넓은 바다 위로 웅장한 해양 설비들이 자리 잡고 있다. 바다만큼은 아니지만 제법 규모가 있는 이백구십 평방미터의 대지. 이곳이 해양 플랜트를 만들고 있는 삼강 엠앤티다.
어, 해양사업 분야는 석유 및 천연가스 개발용 하부 자켓 및 topside 모듈을 생산하고 있으며, 해상풍력과 관련해서 어, 자켓, tripod 타입의 아, tripod, 또 monopile 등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subsea 분야에서 buoyancy 탱크 및 suction pile, driven pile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강 엠앤티에선 해양 플랜트 사업 말고도 배를 만드는 조선 사업도 진행하고 있다. 대형 조선사에서 요청하는 내용을 반영하고 국제 규정에 맞춰 선박을 제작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배 한 척은 어떤 과정을 거쳐 완성될까? 먼저 수개월에 걸친 설계 작업을 마친 후에 본격적인 건조 작업이 시작된다. 그러기 위해선 선박의 기초 자재인 강재를 절단해야 한다. 강재는 철광석 등을 가공한 강철이다 보니 절단 작업이 까다롭다. 때문에 표면을 깨끗하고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일이 필수인데, 이를 전처리 과정이라 부른다.
전처리라는 거는 제강업체에서 생산된 강재 자체를 재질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냥 뒀을 경우에는 녹이 피고 재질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사전에 그거를 shot blast라든지 전처리 작업을 하고 그 상부에 징크 프라이머를 도포를 해서 강재를 보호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 해야 그 작업들이 재질들이 나중에 후속으로 사십 년이나 오십 년이든 재질 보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초벌 단계에서 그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전처리 작업을 통해 철판 표면의 이물질은 제거되고 매끄러워진다. 비로소 절단의 조건을 갖춘 것이다. 그 후 컴퓨터 수치대로 움직이는 절단기를 통해 두꺼운 강철이 한치의 오차 없이 잘라지면 선박의 기초 재료 중 하나가 준비되는 것이다. 넓은 철판을 자르고 구부려서 가공한 다음엔 그것들을 하나하나 용접해서 서서히 배의 형태를 완성해간다. 이때 무턱대고 용접을 할 수는 없으니 설계 도면대로 강재를 정확하게 조립해놓고 가용접을 한다. 이를 취부라 부른다. 취부를 거친 강재들은 본격적인 용접을 통해 접합되는데 이렇게 해야 하나의 작은 블록이 완성된다. 블록은 선박을 이루는 구조물 하나를 가리키는 말이다. 마치 장난감 블록을 조립하듯 거대한 선체를 몇 개의 블록으로 조립하는 형태. 이것이 선박의 제조 방식인데 그림에서처럼 약 열 개의 블록을 조립하는 것은 메가공법이라 부른다. 네다섯 개의 블록으로 선체를 조립하는 것은 기가공법, 두 개의 블록만으로 조립하는 것은 테라공법이다. 블록이 적을수록 기술은 어려워진다. 그런데 삼강 엠앤티에선 조선업체들이 진행하지 못했던 메가블록 공법을 국내 최초로 개발해 국내외 대형 조선사에 납품 중이다.
메가블록은 각 조선소에서 일 년에 한 척에 이백 개에서 삼백 개 되는 블록을 가지고 한 개씩 탑재하던 공법을 전체적으로 열 개에서 스무 개 이내로 메가 단위로 블록을 형성해서 건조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킨 그런 공법이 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저희들 야드에서는 어, 메가블록을 형성하기 위해서 기존 그 중량물 이백 톤에서 오백 톤 사이 되는 그런 블-, 블록들을 핸들링할 수 있는 골리앗 크레인이 필수적으로 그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저희들은 구비를 해서 그 메가블록을 그 저희들 제작을 해서 조선소에다가 그 획기적으로 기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위에서 바라본 메가블록 한 개의 모습이다. 한 개라 해도 선박의 십분의 일에 해당되는 만큼 그 규모는 초대형이다. 블록의 수가 적을수록 건조 기간은 그만큼 단축된다.
예전엔 백 개의 블록으로 선박 한 척을 만든 적도 있었지만 건조 기술이 점점 진화하고 있는 것이다. 삼강 엠앤티에선 메가 단위를 넘어 현재 기가와 테라 블록까지 생산하고 있다. 거기엔 초대형 블록을 옮길 수 있는 장비인 크레인도 한몫을 했다. 최대 팔백 톤의 중량물을 들어올린다 하여 별칭도 골리앗 크레인이다. 국내에선 조선 삼 사를 제외하고 이곳이 유일한 골리앗 크레인 보유업체다. 바다와 맞닿아 있는 육백여 미터의 부두 역시 삼강 엠앤티의 또 다른 자랑이라는데,
저희들 삼강 엠앤티는 지금 현재 그 삼성, 대우, 현대하고 아주 인접한 그 사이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메가 블록들이라든지 이런 블록들을 저희들이 제작을 해서 삼성이나 대우까지 가는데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고, 그 저희들이 납품을 충분하게 그 원거리가 아닌 근거리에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저희들 또한 보유하고 있는 암벽 자체도 그 저희들 동종업체에서 보유하고 있지 않은 육백 미터의 암벽을 보유하고 있다는 그 자체도 상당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초대형 블록을 제작하고 그것을 들어올릴 크레인도 보유했다. 거기에 조선소와 인접한 지리적 요건까지 갖췄으니 이만하면 삼강 엠앤티 조선사업의 삼박자가 어떻게 들어맞았는지 짐작이 간다. 천구백구십구 년 창립된 삼강 엠앤티. 그런데 이들의 첫 사업 아이템은 선박용 블록이 아니고 지금 보이는 산업용 파이프였다. 그것도 보통의 산업용 파이프가 아니라 후육강관이라고 하는 특별한 파이프라고 하는데, 후육강관은 어떤 파이프일까?
후육 강관이란 두께 이십 밀리미터에서 어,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두꺼운 후판을 이용하여 만드는 파이프 강관을 말하는 것이고요. 어, 주로 사용처는 엘엔지 선박이나 해양 플랜트 기자재 쪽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후육강관이란 두께가 이 센티미터 이상 되는 철판을 구부려 만드는 산업용 파이프다. 석유나 천연가스를 저장하고 옮기는 해양 플랜트에 주로 사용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배관용 파이프가 아니라 설비에 사용될 구조용 파이프인 셈이다. 그런데 두꺼운 철판을 구부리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려운 기술이었기 때문에 창업을 시작할 즈음 국내에서는 제작이 불가능한 상황이었다고 한다.
창업 초기 멤버들은 아직도 아름아름으로 기술을 익히던 그때가 꿈만 같다고 한다. 그럴만도 한 것이 강관 기술자 네 명이 모여 일본의 후육 강관업체를 찾아 선주인 척하며 돌아보면서 머릿속으로 설계 도면을 기억하는 식으로 공부했기 때문이다. 그야말로 맨땅에 헤딩하기였다. 네 사람의 머리에 있는 조각조각들이 모여 하나의 설계도면 퍼즐이 완성됐고 어렵게 생산설비 제조에 들어갔다. 그런 그들을 보며 주위에서는 반신반의했지만 놀랍게도 육 개월 만에 생산설비를 완성한 것이다. 그런데 현재 국내외 후육 강관 시장은 침체된 분위기라고 한다. 삼강 엠앤티는 이 난관을 어떻게 뚫어왔을까?
저희 회사는 어, 대한민국 최초의 후육강관 전문 메이커로서 어, 사업을 시작하고 난 이후로 계속적으로 블루오션을 찾아왔습니다. 어, 그래서 어, 창립 이후에 이 년 또는 삼 년 단위로 경쟁업체가 생길 때마다 저희들이 어, 경쟁업체를 따돌릴 수 있는 아이템들을 개발해왔습니다. 고성공장의 장비들을 이용해서 단순한 tubular가 아니라 tubular를 이용하는 구조물, 즉 자켓이라든지 플램이라든지 monopile이나 driven pile을 직접 수주함으로써 후육강관의 수요를 자체 제작 능력으로 커버하는 마케팅 전략을 실현했습니다.
또 다른 파이프 생산 현장으로 이동하는 개발진. 그런데 도착한 곳에 보이는 파이프는 그 크기에서부터 압도적이었다. 후육 강관의 새로운 돌파구 중 하나라고 설명했던 driven pile이었다. Driven pile은 보통 철판의 두께가 십 센티미터, 길이는 육십사 미터 정도로 중량이 오백 톤에 달하는 거대한 파이프다. 그런데 driven pile을 이해하기 위해선 알아야 할 해양 플랜트가 있다. 바로 에프피에스오라 불리는 부유식 원유 생산 저장 하역 설비다. 이 설비는 보기에는 보통의 선박 같지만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한다. 영어 약자 그대로 물 위에 떠서 원유를 생산하고 배 밑에 거대한 탱크에 저장했다가 셔틀 유조선과 같은 운반선을 통해 저장한 기름을 건네주는 것이다.
그렇다 보니 이 하역 설비에 부수적으로 필요한 하부 구조물들이 상당히 많다. Driven pile도 그중 하나다.
Driven pile은 mooring anchor system이라 해서 해저, 해저에서 이 설비 자체를 갖다가 계류시키는 설비입니다. 이 에프피에스오는 삼백삼십육 미터 길이에 오십육 미터 폭의 대형 설비인데 이걸 저희들이 만들고 있는, 어, 어, driven pile 스물한 개로서 해저 이백오십 미터 지점에 계류시키는 설비입니다.
그런데 driven pile은 생산이 까다로워 국내 해양 플랜트사들도 그간 해외 철강업체에 의존하고 있었다. 이에 삼강 엠앤티는 선진 기술을 바탕으로 밀링머신, 자동 예열기, 용접 설비 등 최신 설비까지 도입해 완벽하게 대응하고 있다고 하는데,
Driven pile은 오 점 오 미터 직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내부조 보면은 세 개의 내부재 구조, 내부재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 내부재는 실제 바퀴에, 우리 그 타이어 바퀴에 있는 휠하고 똑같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그 내부재는 캐스팅하고 카본하고 이렇게 구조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분야에 전부 용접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용접이 상당히 고기량이 요구되는 용접입니다. 그게 가장 저희들이 큰 보람을 느끼고 아주 좋은 평가를, 좋은 그 품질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형 해양 플랜트를 심해에 고정시키는 driven pile. 세계 해양 플랜트 시장의 규모는 이천십 년 천사백억 달러에서 연평균 칠 퍼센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런데다가 국내 수주 규모도 커지고 있어 유망한 미래 산업 분야로 꼽히고 있다. 이런 시점에서 삼강 엠앤티와 같은 강소기업들이 자체 기술로 플랜트 설비를 만든다는 것은 희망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다. 현재 삼강 엠앤티에선 세계 최대 규모의 driven pile을 만들고 있는데 업계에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들어올 정도라고.
앞으로, 어, 삼강 엠앤티는 이 해저 구조물, 그 해저 구조물은 고부가가치, 고기술, 고기량, 고품질, 이게 이제 요하는데 이 해저 구조물 설비에 강력하게 진출을 해서 이 분야의 히든 챔피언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제 다른 이 분야에 대해서 사, 사실상 이제 여러 회사에서 저희들한테 inquiry가 좀 들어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간 삼강 엠앤티의 해양 플랜트 사업은 완제품이 되기 직전인 구조물을 용접하는 형태였다.
하지만 올해 상반기부터는 driven pile처럼 플랜트의 일부를 직접 만들고 있다. 그중 하나인 터렛. 터렛은 어떤 역할을 하는 모듈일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에프피에스 중에서요, 기름이나 가스가 올라올 때 그 생산 설비로 넘어가기 위해서 배는 이게 빙글빙글 돌아야 되지만은 터렛을 통해서 송유관이 올라와서 생산 시설로 넘어가기 위한 고정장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터렛이 정도도 중요하고요, 기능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엄청난 정밀성을 요구하는, 그 구조적으로 봐서 엄청나게 정밀을 요구하는 그런 구조물입니다.
터렛은 에프피에스오를 바다 위에 고정시키기 위한 계류장치다. 아예 꼼짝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변수가 많은 바다 환경에 떠있는 선박이 터렛을 회전축 삼아 일정 정도 움직이면서 멀리 떠가지 못하도록 메어둔다는 것이다. 현재 터렛은 모나코에 있는 한 선박사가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제작은 동남아나 중동 지역 일부 업체들이 진행할 만큼 드문 기술이다. 전량 수입을 하고 있던 국내 해양 플랜트 업체들은 기술뿐 아니라 비용 면에서도 부담이 아닐 수 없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삼강 엠앤티가 큰 결심을 한 것이다. 그간 해양 플랜트 업체들과 관계도 우호적이었고 이미 삼 년 전부터 터렛 양산을 염두에 왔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어, 저희들이 지금까지는 해양 이 제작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노하우도 좀 있고, 또 과거에 그 터렛을 만드는 경험자, 경험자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경험자 중에 한 사람이지만은, 그래서 그 터렛이 앞으로 이제 우리가 미래의 먹거리를 봤을 때 특수한 분야고 그 다음에 독점을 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전략적으로 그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터렛 말고도 또 다른 플랜트도 제작 중인 삼강 엠앤티. 앞서 살펴봤던 에프피에스오는 부유식 설비였지만 바다엔 고정된 해양 플랜트도 있다. 지금 보이는 이 구조물은 고정식 플랜트를 떠받치기 위한 것으로 자켓이라고 부른다. 자켓 또한 골리앗 크레인을 통해 조립되고 옮겨지는데 뭐든 크게 만들어야 하고 큰 설비들이 필요한 이곳에서 과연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
생산 직원들과 늘 똑같은 옷을 입고 늘 현장에서 산다는 사람. 삼강 엠앤티의 송무석 대표다. 그의 수수하지만 성실한 모습에서 연간 매출액 이천억 원의 비결이 엿보이는 듯하다. 그가 십오 년 전 후육강관을 만들겠다며 사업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국내에서는 처음이었다. 하지만 송무석 대표는 그 당시의 기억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곤 한다.
후육강관을 한국에서 최초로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 자금이 부족한 관계로 그 기계를 저희가 만들기, 직접 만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계를 만든다고 밀양 공장에서 전을 벌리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저 친구는 기계를 만들어 본 적도 없는 친구가 그 기계를 만든다고 시도를 하고 있으니 저는 기계가 만들기 전에 부도가 날 것이다 라고 다 비웃고 조소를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뭐 이거 아니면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뭐 무조건 헤쳐나가자 하는 식으로 해서 어 뭐 하여튼 비장한 각오로 제가 그 공장을 시작했게 하게 됐고,
언젠가 후육강관업계의 춘추전국 시대가 올 테고 그 시기를 먼저 대비하는 자가 이길 것이라고 확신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대형 조선업체들의 전문 분야인 해양 플랜트 사업에도 같은 방식과 의지로 도전해왔다. 이른 아침에 컨테이너 박스. 임원회의는 꼭두 새벽부터 시작된다. 게다가 송무석 대표는 지난해 말부터 이곳에서 생활하고 있다. 심기일전하는 모습으로 직원들의 사기를 북돋기 위해서였다. 그런 그에게 은퇴 전 마지막 목표가 있다고 한다. 바로 국내 최초로 만든 터렛 구조물로 세계에서 인정받는 것이다.
예, 저는 이제 한국에서 최초로 하는 것을 제일 좋아합니다. 터렛은 아직까지 한국에서 만들어 본 적이 없는 아이템입니다. 지금 현재 터렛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은 거의 동남아나 중동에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터렛과 터렛이 점점 더 그 무게와 규모가 커지기 때문에 한국에서 만들 의사가 지금 있는 것으로 타진이 되었고, 그 제일 전문적인 엔지니어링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삼성에다 발주를 줘가지고 삼성에서 저희들이 그걸 받아서 지금 일 차로 좀 제작하고 있습니다. 예.
후육강관으로 첫 발을 디딘 해양 플랜트의 세계. 하지만 어느새 삼강 엠앤티는 국내를 넘어 세계를 주도할 각오로 다양한 플랜트 기술들을 이뤄내고 있다.
늘 한계를 뛰어넘어온 기업. 그들의 다음 목적지가 기대되는 이유다.
저희들은 한국에서 최초로 부육강관을 생산했고 또 한국에서 최초로 중소기업이 자켓을 만드는 쾌거를 또 이루었고 또 한국에서 최초로 저희들이 그 야심작인 그 가장 에프피에스오의 가장 핵심적인 터렛을 한번 제, 어, 완벽하게 제작해 보겠다 하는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꼭 그것을 저희들이 이루어내고 어, 한국의 경제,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해보고 싶은 생각입니다.
삼강 엠앤티의 창조 경제는 국내 최초의 기술들을 일궈온 열정과 꿈이다.